네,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결혼식 축가입니다. 결혼식 축가를 부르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결혼식 축가를 제의하는 사람이 취해야 될 행동입니다. 저는 실제로 결혼식 축가 제의를 두 번이나 받았는데 한 번은 거절했어요. 왜 거절했냐면은 저랑 한 5년 정도 친했던 형이 있었거든요. 그 형이 축가 불러주면은 3만 원 주겠다고 했어요. 근데 전 바로 거절했어요. 거절한 이유는 축가에 대한 예의를 그분이 확실히 몰랐어요. 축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친해도 최소 15에서 20 정도는 줘야 돼요. 저는 그 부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축가를 첫 번째로 거절을 했습니다. 그 축가를 부탁하는 사람은 일단 돈 25에서 20 줘도 되고, 아니면은 그냥 그 정도 되는 남자면 정장, 여자면 결혼식 축가에 어울리는 복장을 이렇게 선물로 해도 돼요. 근데 그 전에 필요한 거는 당연히 그거겠죠. 결혼식 축가 불러줄 시간 되냐? 이거를 먼저 꼭 물어보고 동의를 했다면은 밥을 그냥 뭐 김밥천국, 순댓국밥 이딴 거 사주지 말고 진짜 좋은 거, 좀 평상시에 먹기 힘든 그런 음식을 대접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나서 축가를 제의한 게 맞습니다. 그 또 하나 제가 센스라든가 추가적인 팁을 드릴게요. 제 친구 여자애가 있는데 여자애가 서울에 살고 결혼식 축가 부탁한 사람은 포항에 살더라고요. 포항에서 결혼식 하면 진짜 멀잖아요. 그 서울에서 포항까지 승용차 타고 이동한다고 했는데 그 비용이 기름값만 또 톨비만 해도 10만 원 그냥 넘어가잖아요. 맞죠? 근데 그 비용 플러스 밥도 사주고 축가 비용까지 줬다고 합니다. 정말 멀리 있는 사람에게 축가를 부탁할 때는 교통비까지 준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